아니 뱅이 시점 봤어야 했어 이거. 존나 웃겨 아까.
아, 밀지 마.
야야! 아니 씨!
아, 이만 원, 이만 원, 이만 원, 이만 원.
이만 원? 십오만 원이었는데.
<laughs> 어?
어?
어 터지는.
야, 영원 했는데 거부가.
어?
어?
야! 야, 미친.
덤퍼. 난 제스터.
어떻게 저렇게 내려가냐? 뭐야 이거. 언제 꺼져?
더 올라. 오!
왜 이래? 앞에 예삐 있는데?
응?
야, 앞에 예삐 뭐냐? 어?
어?
<laughs> 아이 씨발. 얘? 야, 개새끼야.
어?
뭐, 뭐 내가 어떻게.
간다!
이렇게 나만 보는데?
아! 근데 이건 한번 삽 떨궈서 터쳐봐.
아니 이 소리는 돈 따우찌미.
어? 어디야, 어디야? 어?
어, 잠깐.
흥미로운 짓거리를 하는구나. 이런,
에이, it's me.
있어?
이런 씨.
어. 뱅아.
예.
잘 가게.
오? 이런 미친놈이.
어? <laughs> 어? <laughs> 발리 오셨다는데?
어, 씨발.
수학 강의를 해야겠다는데? 어.
어? 오냐 여기? 어?
어? 오? 오, 씨발!
오? 오? 오?
잘 가게! 병신. 나네, 임빵쿤. 어?
아이, 개새끼.
깔깔, 깔깔, 깔. 어. 어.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
빨리 함선 가서 총, 총 줍고 텔포스라고 저거 카드.
아이, 씨발, 저길 어떻게 가냐고.
저, 이 새끼 나갔어.
지금 간다.
아! 와!
에?
이게 가져갔나? 오, 씨발.
아니
기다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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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야, 이 새끼야!
어, 뭐야, 내가 죽였네?
두 시 십일 분이라.
대충 털고 와야 돼.
오?
어?
잠깐만.
어?
으아!
뭐야?
파이팅! 파이팅!
<laughs>
어?
어?
이제 버리면 된다이.
저기요.
전 바이타이.
근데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오?
몰라.
얘들아.
나 이거 뭔지 모르겠어.
이거 내가 키워왔는데?
어,
어, 야, 고쿠 사운드. 어.
어, 안녕, 나야.